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리TV의 PD 클로입니다. 오늘은 Yoona쌤 없이 저 혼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지난번에 진행한 새해 이벤트 기억나시죠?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 그 이벤트의 당첨자를 오늘 발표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꿀피부 영상에 나왔던 이브닝 프림로즈, 줄여서 EPO 주요 성분을 맞춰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제가 공지사항에도 말씀드렸지만 영상 속에 나온 답만 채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새해 덕담도 다 잘 읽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답을 맞춰주신 총 10분께 이브닝 프림로즈를 선물로 드릴 건데요. 저희 뉴리TV 이메일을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당첨되신 분들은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로 보내주셔야 할 내용과 당첨자분들은 영상 뒤쪽에 저희가 따로 발표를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올 한 해도 저희 뉴리TV와 건강한 나를 찾는 시간 많이 가져봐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